씨.
아, 뭐야?
아이고야.
뭐야?
우와.
일이야.
지옥이었어.
저격, 저격, 저격. 오, 씨.
뭐야? 저격.
야, 저격일 텐데? 이거 막아줘. 아.
아, 왜 밑으로 내려와.
와, 미친.
오,
와,
알 없나 보다.
잘 들어갔는데 아깝다.
오, 오, 조심해. 아,
녹아버려.
나 일장 방 탔어. <laughs> 미친 거.
어, 뭐야?
아,
헐. 아이스 나랑 비슷해.
나 왜 내가 근딜이라는 생각을 못하고 있었지?
이게 바로 습관의 중요성.
미쳤나봐.
와, 오, 아, 나한테
아, 저격. 개 짜증나노.
오, 개피가 많은, 나이스 컷.
그니까, 개피가 정말 많은데?
아, 뭐야.
와, 씨, 안 죽어. 아,
아, 얘 평타를 못 이기네.
야,
와, 미친.
어,
어, 루이스 공!
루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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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스.
와,
아,
공도 안 썼는데 다 죽었네.
아,
네 명이 이렇게 막아줬어.
그러니까 방이네.
아, 루이스 일장 망이야.
아, 나 조금씩 단단하더라.
캐럴 여기 혼자 있다. 캐럴 혼자다. 뺐다.
아, 그러면,
어, 안 뺐네?
걔를
아, 클리브랑 누가 봐.
루이스 개피다.
캐롤 반.
어디 룰이?
나가서, 나가서 진짜.
토마스.
안 돼, 카루슈 개딸피야.
아, 안 맞았어.
바로 개딸피. 아이고.
저거 먹고 와라, 너.
와, 스킬 쓰는 거를 또 피하네.
야, 거기 빼고 있다.
봤어.
어때요?
아.
어디 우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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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아! <laughs> 미안해.
안 돼.
아,
학살!
야, 나이스를 피해주지만 안 죽어, 안 죽어.
삼 대 일 중! 이야!
좋아라.
야, 캐롤, 캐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허리빨 한번 쳐. 나이스.
와,
오, 저러면 어나?
아주
졌어.
아, 저격. 씨.
와, 그건 개아.
저격이다.
거기에 그, 트루퍼 나와가지고, 뭐야, 저거.
아,
립.
아, 카인이 개거슬리네.
운도 좋아, 씨발.
어, 뭐야? 나 죽었다.
아!
안 돼.
안 돼, 로라.
어,
뛰어!
하루슈 개 깜짝 놀.
안 돼. 안 돼.
이게 내가, 이게 다 내가 초반에 방 타서 그래.
안, 안 돼. 안 돼.
<laughs> 애들이 안 죽어.
탱커 본능.
진짜.
아!
아니, 뭐해?
어? 어머?
이 자식, 내가 초반 방이라는 걸 잊어.
저격, 저격.
이러고 막 해서
<laughs>
공지야, 공지.
야, 한 번 땄어.
나이스.
내가 땄다.
공지야, 공지.
난리충이 하나 땄네. <laughs>
하루 개피.
오. 오지마, 오지마.
아, 쓰리.
아, 근데,
아!
아니, 너가 거기 있었을 필요가 없- 다 여기 있는.
나 아예 빠지니까.
까비.
중앙대로. 캐럴덕.
나 죽는. 아하. 아!
네.
와, 카로시 안 오네? 뭐야, 이거?
어, 어, 한 번 했다.
어, 미안! 어, 진짜 미안.
이거 조심해.
카로시 먹으러 가나?
어, 제일 죽겠다.
그러게.
어,
아, 저,
뭐야, 이거 안 오네? 미안해.
아!
여기,
난리다.
이거 개판이야, 완전.
안 돼.
아, 내 나선창 너무 느려.
아,
아!
이렇게.
어서와.
아, 따뜻한.
야, 그래도 세이브 아니었냐?
어.
진짜 존나 많이.
어, 두 명 같아. 아,
와, 잘 뒤지지도 않아.
너 이거
방클로, 강클립 아니야? 방클리브?
아, 루이.
요새
아.
와, 미친 돌아간다.
개피다. 공지, 공지, 공지야. 먹어, 먹어, 먹어.
진짜 딸.
어, 어, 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와, 미안해.
어.
와, 근데 너 죽겠어.
아, 뭐야, 빨리 일어나, 스킬.
아, 어.
야, 이 비명 소리가 병원이야?
난리 났군.
그러니까.
아비규환이야.
아,
엄청나군요.
보이스 귀여워.
와,
어이구.
난 이걸 어찌해야 하나?
얘 카인,
뭐야, 왜 누워있어?
아이고.
너 카인. 어, 맞아.
완전 죽었다. <laughs> 와, 나이스.
아, 와, 야, 터졌어.
나이스.
이야.
아, 살려줘.
아, 잭이야.
어디서 잭으로 변신을 하려고 하는 거야?
자기.
아, 이 뭐야, 씨발. 아.
잭 있어, 잭 있어, 잭 있어. 아, 어디서 또 이렇게 와서.
오,
와, 나이스.
오, 좋아, 좋아.
나 그냥 막 타서도 됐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한 입만.
왜 이러시나?
한 입만.
이거 먹어 내려와.
너무 아파.
빨리 와.
센트도 있었어.
응? 다 왕가?
야, 처음보다 무슨 크로스가
우리 타워링 개구대긴.
그지?
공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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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성.
이거 미친 색깔.
맞추고.
캐럴 저쪽.
몇이야?
개피?
컷.
아, 아,
개딸피.
아, 센트리 있어.
아.
오, 공지가 막아줘.
아, 나 죽어, 나 죽어.
빼야 된다.
컷. 넉, 넉.
와, 나가, 지옥이야.
빼야 될 거?
아, 뒤에.
꺼져, 이 새끼야.
야, 안 오면.
넌 뭐야, 이 새끼야. 여기겠지? 아니?
<laughs>
오늘 나는 안 필요하냐?
오, 조졌다.
그건 어떡해.
눈, 김희원 몸에.
확인해서.
눈이 큰 그림을 그린다.
아, 뭐야?
센트리.
아, 씨발.
내가 살,
아, 꼼꼼하잖아.
여기 누구 있어? 여기 누구 잭이
방클리브야. 어, 방 다 나왔어. 장갑 하나 다.
나이스!
아, 이거 랩 차나가지고.
아, 씨발, 이게, 이게 차이.
얘 못 가져나?
간다, 간다. 야, 어, 걸린 게 어딨어?
저게 루이스?
나 죽는데.
루이스 개, 아, 캐럴 개피? 아, 평타가 안 나갔어.
괜찮아, 괜찮아.
뒤에 카로시 온다?
짹짹짹.
아, 잭이구나.
근슈야! 오, 이걸 지하네, 저게! 오, 나이스 지안.
아, 등장?
어, 야, 너 돌아갔냐? 왜, 왜, 왜 돌아갔어? 일로 오지. 나이스.
아, 너한테 갈줄 몰랐다.
빨리.
야, 그리고?
너 뭔지나 봐, 영수. 캐럴이랑 저기 있다. 조심해, 너. 전지.
아, 아.
어, 입고 왔네?
예상한 대로다. 너무 예상대로. 큰일 났다.
큰일 났네? 저기 캐럴? 이거 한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어, 뭐야?
사나?
저저.
어, 내 레퀴엠이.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도 맞아?
아!
근데 어찌하라고.
망했어.
그냥 우리 끝낼까?
그럴까?
안
<laughs> 너무 힘들어.
어떡하지?
어차피 끝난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돼? 잘못 찍은 것 같아.
<laughs>
<laughs>
맞아.
쫄깃해.
어차피 안 죽는 건데 찍고 죽는 거보다야. 근슈야!
아, 이러지 마세요.
어, 막을 것 같기도 하지, 한번?
한 번은.
저.